이제 괜찮을 거예요.
이제 포기하시죠. 빈틈을 노리죠.
최선을 다할게요. 당신의 아픔을 제가 덜어드릴게요.
제 화살이 갈 곳은 어디죠?
지금은 신중할 때.
어느 적부터 상대하면 될까요?
제 차례인가요? 야!
자!
제 화살이 갈 곳은 어디죠?
도와드릴게요.
갑니다. 얍! 아!
최선을 다할게요. 저도 조금쯤은 도움이 되고 싶어요.
어느 적부터 상대하면 될까요?
지금은 신중할 때.
제 화살이 갈 곳은 어디죠?
칼은 공포의 시야를 개방하라.
이제 괜찮을 거예요.
힘낼게요.
제 차례인가요?
어느 적부터 상대하면 될까요?
아!
많이 아팠죠?
힘낼게요.
제 화살이 갈 곳은 어디죠?
지금은 신중할 때.
어느 적부터 상대하면 될까요?